안녕하세요. 방탈 죄송합니다. 법적인 지식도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조언 구하려고 여기 글 씁니다. 이제 결혼 3주 남은 예비신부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신랑이 프로포즈 반지를 사기당했어요. 주얼리수라고 강남 쪽에서 10년 가까이 오프라인 매장도 가지고 영업하고 온라인 쪽에서도 영업해 일하느라 시간이 없던 신랑이 거기서 반지를 맞췄는데 그 사장이 돈만 받고 반지를 안 준 거죠. 원래 무슨 인터넷 카페에서 보고 한 건데 신랑 말고도 꽤 많이 사기 당했다고 글도 올라오고 했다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런 글들도 다 삭제되어 있고 일단 경찰에 고소해서 약식 판결, 벌금형이라네요. 까지 다 받은 상황이거든요. 근데 경찰에는 그 사기꾼이 피해자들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돈 돌려주겠다 하고는 연락이 없어요. 이미 그 약식 판결도 9월에 났는데요. 경찰이랑 검찰 쪽은 개인정보라 그 사기꾼 번호도 알려줄 수 없고 변호사 문의 해보니 우리는 너무 소액 200이라 소송비가 더 나온다고요. 그냥 포기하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돈도 너무너무 아깝고 그 사기꾼은 벌금 얼마 받고 돈도 안 돌려주고 잘 살 거 생각하니 너무 화가 나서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주얼리수에서 사기당하신 분 또 없나요? 정말 답답하네요.